삼성 로봇청소기 사용한 지 거진 두 달이 다 되었어요. 이제 로봇청소기 없는 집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청소의 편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집 로봇청소기가 한 자리만 빙빙 돈다거나 청소소음이 엄청 커지거나 악취가 풍긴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시죠? 비싼 돈 주고 산 로봇청소기 관리 잘못해서 문제 생기기 전에 문제들을 예방하고 오랫동안 똑똑하게 쓰기 위해서는 본체와 스테이션의 주기적인 관리가 필수예요. 삼성 제품이 아니더라도 로봇청소기 쓰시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오늘은 로봇청소기를 처음 산 성능 그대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핵심 관리 루틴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잔고장 없이 최상의 컨디션인 로봇청소기가 우리 집을 항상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로봇청소기 사용 후기들 중에 안 좋은 후기들을 보신 적 있으시죠? 이런 문제들은 평소에 관리를 안 하거나 관리 방법을 몰라서 생기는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로봇청소기 돌리기 전에 체크하는 것들, 청소 끝나고 확인하는 것들, 처음 샀던 그 성능 그대로 유지하기 위한 관리하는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청소 전에는요, 충전선이나 작은 물건들은 먼저 치워주세요. 충전기의 줄, 머리끈, 작은 장난감 같은 건 회전솔에 감기기 딱 좋아요. 한번 감기면 바로 모터에 무리가 가니까 청소 전에 바닥만 살짝 정리해주세요. 청소를 설정한 방문은 모두 열어주세요. 방문이 닫혀 있거나 살짝만 열려 있게 되면 로봇 청소기가 방에 갇히거나 매핑이 꼬일 수 있어요. 그래서 청소할 구역의 문은 전부 열어주세요. 로봇 청소기의 센서는 어두운 바닥을 낭떠러지로 알 수 있대요. 매트나 러그가 검은색, 짙은 회색일 경우에는 낭떠러지로 인식해서 괜히 빙빙 돌거나 피하기도 해요. 그런 구역은 청소 제외 구역으로 설정해 놓거나 살짝 치워두면 오류가 생기지 않을 거예요. 로봇 청소기 청소가 끝난 뒤에도 스테이션 전원은 항상 켜놔야 합니다. 로봇 청소기 전원 아예 끄고 가면 배터리가 방전되는 경우가 생기고 수명이 짧아진다고 해요. 여행 가거나 집 비우는 경우에도 전원은 꼭 켜놔야 합니다. 로봇 청소기의 눈이죠. 라이더 센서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햇빛, 직사광선이 드는 곳에서 보관을 피해 주시고요. 이 라이더 센서가 거울이나 유리, 적외선이 있는 공간에서는 헷갈려 한다고 해요. 유리나 방사광을 가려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가구를 이동하거나 위치를 바꿨을 때도 매핑을 한번 하고 청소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이번에 소파 위치랑 책상 위치 바꿨는데 잘 청소를 해줘서 문제없다 생각하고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쪽 구석에 옷 정리하려고 공간이 비어진 적이 있었는데 청소하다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공간에 들어가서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매핑하고 청소를 시키고 있어요. 매핑 오류가 자주 나면 청소기의 성능이 또 떨어진다고 하니까 가구를 이동하거나 어, 위치를 바꾸거나 하실 때는 매핑을 다시 꼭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오수통 비워주고 정수통을 채워주세요. 바퀴나 회전솔에 낀 머리카락은 제거해주세요.
여기에.
라이더 센서 윗면이랑 주변에 있는 센서는 마른 천으로 닦아주세요. 물걸레 패드는 악취를 예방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 햇볕에 바짝 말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한 달에 한 번 관리 루틴이에요. 먼지통 상태 봐서 꽉 차 있으면 바꿔주고 괜찮다 싶으면 날씨 좋은 날 햇볕에 반나절 정도 말려주세요. 그리고 스테이션 내부를 청소해 주시고요. 본체 흡입구에 막힘이 있는지 체크해 주세요. 브러쉬의 상태를 확인을 해주시고 필터는 한두 달, 뭐 두세 달에 털거나 교체를 해줘야 되고요. 먼지 봉투는 꽉 차지 않아도 냄새가 나지 않아도 여름철에는 한 달에 한 번, 봄, 가을, 겨울철에는 두 달에 한 번 정도 교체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가끔 한쪽으로 빙글빙글 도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대부분 바퀴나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감긴 경우라고 해요. 이물질을 제거해주시면 거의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로봇 청소기 비싸게 사놓고 관리 못해서 금방 고장나는 거 너무 속상하겠죠? 처음엔 복잡해 보이지만 한두 번 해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이런 관리 루틴으로 로봇 청소기가 바닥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고 우리는 바닥 청소에서 해방될 수 있죠. 다음 영상에서는 로봇 청소기 본체랑 스테이션 실제로 어떻게 청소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삼성 비스포크 스팀이랑 비스포크 에이아이 스팀 중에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꼼꼼히 비교해둔 자료 고정 댓글에 링크로 넣어둘 테니까 꼭 확인하고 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